이제 경기도 내 기업들은 법 위반으로 행정처분을 받으면 지원사업 대상에서 제외됩니다. 관련 법안이 지난달 경기도의회 경제노동위원회에서 의결됐기 때문인데요.
법안을 대표 발의한 이원웅 경기도의회 의원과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죠. 의원님 나와 계시죠?
네, 안녕하십니까. 포천 출신 도의원 이원웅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법 위반으로 적발된 기업들이 이제 경기도가 추진하는 기업 지원 대상에서 배제될 걸로 보이는데 이번 방침의 근간이 된 경기도 법 위반 기업에 대한 기업 지원 제한 조례안, 그 법안의 핵심 내용부터 좀 짚어보도록 하죠.
네, 도는 법 위반 기업보다 시간과 비용을 들여 법을 준수하는 기업에게 먼저 기회를 주고 지원하는 것이 공정의 가치 실현에 부합한다고 생각하여 조례를 제정했습니다. 법 위반 기업 지원 제한 조례는 폐기물관리법, 근로기준법 등 11개 법을 위반하여 행정처분을 받은 기업에게 도의 지원을 제한하는 내용입니다. 그리고 관련된 필요사항을 정하기 위해 법 위반 기업 지원 제한위원회를 둘 수 있도록 했습니다. 그리고 도의 지원사업 공고일 기준 2년 이내에 처분 기업이 대상이 됩니다.
예, 기업들이 법을 지키기 위해서 시간과 돈을 들인다, 이런 사실을 참 당연한 사실인데 다시 한번 새삼 깨닫게 됩니다. 이번 방침 더 많은 기업에 좀 자발적으로 윤리적, 사회적 책임을 다하는 환경을 만들어줄 것 같은데 어떻습니까?
네, 맞습니다. 법 위반 기업 지원 제한 조례는 바꿔서 말하면 법 준수 기업 우선 지원 조례입니다. 법을 준수한 기업에 대한 도의 우선 지원은 건전한 기업 문화 조성과 공정의 가치 실현을 위해서 필수입니다.
말씀해 주신 것처럼 건전한 기업 문화 조성 또 공정가치 실현 앞으로 기대를 좀 해보겠습니다. 이번 방침 언제부터 시행되는지도 궁금하고요. 또 좋은 효과 기대하기 위해서 어떤 과제들 갖고 계십니까?
올 2월에 제정되었고 부칙에 6개월 후에 시행된다고 했으니까 시행은 9월부터입니다. 조례가 좋은 효과를 얻으려면 법을 위반한 기업이 없도록 도와 시군이 함께 위반 요소를 빨리 제거해야 합니다. 예를 들면 어떤 기업이 물환경보전법을 위반하기 전에 오폐수 처리 시설의 설치 및 개선을 위한 사업을 도가 확대합니다. 그러면 위반 요소가 그만큼 감소하게 될 것이고 행정처분을 할 이유도 없어집니다. 법 위반 기업 지원 제한 조례가 공정한 경기도와 도민의 향상된 삶에 의미 있는 역할을 하도록 의원으로서 최선을 다할 것입니다.
예, 기업 활동을 위한 방침인 만큼 지원과 감독 성실히 수행되면서 소기의 성과 이룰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말씀 고맙습니다. 네, 지금까지 이원웅 경기도의회 의원이었습니다.